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의 정치성에 대해서 저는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는 정치적인 인물이다. 상당히 정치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언젠가는 정치적인 의욕을 드러낼 것이다. 그리고 그가 대선 여론조사 일 위로 등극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윤석열 총장이 드디어 대선 조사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탈원전 정책의 경제성 조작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고 나서 직후이며 또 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추미애의 압박과 윤석열 추미애 전쟁이 최고조에 이른 때에 타이밍을 맞췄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만약에 윤석열 총장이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가 돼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를 해서 정권을 우파가 되찾아온다면 정권 교체의 최대 공신은 추미애 법무장관입니다. 추미애의 헛발질, 추미애가 윤석열을 탄압하고 공격할수록 윤석열은 커졌습니다. 찌르면 찌를수록 커졌습니다. 이 여권과 이 좌파 세력의 시각에서 보자면 추미애 장관의 일종의 트로이의 목마가 아닌가, 여권에 심어진 트로이의 목마가 아닌가. 그 목마에서 추미애의 헛발질이 나와서 드루킹 사건이 세상에 폭로가 되고 김경수 지사가 고꾸라졌습니다. 트로이의 목마에서 나온 추미애의 칼이 윤석열을 계속 찔러대면서 윤석열의 그 피가 여권에게는 홍수가 되고 있습니다. 트로이의 목마 추미애, 추미애와 문재인으로 인해서 커지는 윤석열. 이 탈원전 수사에 대해서 이 추미애 장관이 이 경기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국회 예결위 전체 회의에서 월성 일호기 조기 폐쇄 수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윤 총장이 정치적 야망을 드러낸 이후 전광석화처럼 사건이 진행되고 있다. 월성 원전 조기 폐쇄는 명백히 권력형 비리도 아니고 정책 결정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다. 이는 정부를 공격하는 것이고 정부의 민주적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그야말로 정치적 목적의 편파 과잉 수사가 아니라고 할 수 없게 된 상황이다. 이거 하나도 논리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탈원전 정책은 순수한 어떤 그 이 국가의 에너지 정책을 과학적으로 검증을 해서 세운 정책이 아니라 문재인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부산에서 판도라라고 하는 공상과학영화 하나 보고 눈물을 질질 짜면서 세운 정책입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월성 일 호기는 가동 중단이 언제 되느냐라는 이 말 한마디로 청와대가 움직였고 청와대가 산업자원통상부에 압력을 넣었고 그 산자부가 수력 원자력 공사를 움직였고 그래서 결국 국민세금 칠천억 원이 들어간 국민자산 월성 일 호기가 조기 폐쇄돼버린 것입니다. 이게 권력형 비리가 아니고 아니면 무엇입니까? 중간에 경제성 조작이라고 하는 희대의 범죄 행위가 벌어졌습니다. 권력형 비리, 권력을 이용을 해서 돈 몇천만 원, 돈 몇억 얻어먹어 챙긴 것보다 훨씬 더 국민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국민의 자산에 심각한 피해를 준 훨씬 더 심각한 권력형 범죄입니다. 이런 권력형 범죄, 문재인의 심장부에 칼을 들이대니까 윤석열의 지지율이 폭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옳은 일을 할 때, 권력의 권력형 범죄에 대해서 의로이 맞설 때, 그럴 때 그런 투쟁가의 인기는 폭등하게 마련입니다. 결국 괴물 윤석열을 키우는 것은 문재인과 추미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삼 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대표적으로 이 월성 일 호기 삼 인방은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사법 처리해야 됩니다. 백운규 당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한양대학교 무기재료공학과, 쉽게, 쉽게 얘기하면 금속공학과죠. 임종석의 선배, 나름대로 세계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세라믹, 이 무기재료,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전문가이면서 뻔히 자기가 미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너무나 원자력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값싸고 안전한 것이라는 것을 잘 알면서 탈원전 정책에 총대를 메고 앞장섰던 백운규. 이 번 정재훈 한국수력원자력공사 사장. 자, 이 사람은 성균관대학교 사회학과를 나온 행정관료 출신입니다. 그런데 산업통상자원부의 전신인 지식경제부. 자, 지식경제부에서 엠비 정권 때 원자력 발전을 실무적으로 추진했던 관료입니다. 그런 관료가 아무리 관료가 영혼이 없다고 하더라도 수력원자력공사 사장에 대해서 자신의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호의호식하기 위해서 경제성 조작을 실무적으로 주도했습니다. 삼 번 채희봉 당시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 현재 가스공사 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역시 자신의 일신영달을 위해서 국민자산 칠천억 원이 들어간 소중한 그 소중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에 앞장서서 총대를 매면서 자신은 지금 한국가스공사에서 높은, 높은 대우와 월급을 받으면서 호의호식하고 있습니다. 이 월성 일 호기 삼 인방 반드시 사법 처리해야 됩니다. 문재인의 탈원전 재앙이 윤석열 일 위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도 이런 아이러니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